덤벨이 굉장히 좋습니다. 수직보다 살짝만 뒤로 빠지면 돼요. 팔이 너무 뒤로 가버리면 가동 범위가 줄어요. 자, 상완 삼두 운동을 할 거고, 스톱. 자, 팔 요렇게 앞으로 요렇게 해볼까요? 상완 삼두 운동, 여기 운동을 할 건데 라잉 트라이셉스 익스텐션인데 기존의 스트레이트 바 같은 경우는 관절의 불편함이 굉장히 크고 그렇기 때문에 이지 바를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 덤벨이 굉장히 좋습니다. 저는 덤벨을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내 관절 본연의 모습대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. 이 상태에서 팔을 요렇게 수직으로 세워 놓으시면 삼두의 텐션이 풀려요. 그러니까 너무 많이 뒤로 보내실 필요는 없지만 항상 요거를 유지하시면 됩니다. 그래야 삼두의 텐션이 들어가 있고요. 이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이완해 볼까요? 일부러 팔꿈치 벌리거나 밀려고 하지 마시고 요 정도면 됩니다. 수직보다 살짝만 뒤로 빠지면 돼요. 그대로 이 상태에서 수축을 할 건데 절대 팔꿈치를 피는 게 아니고요. 요쪽 요쪽으로 손날, 손날을 이용해서 밀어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, 자, 지금 덤벨이 요렇게 살짝 돌아갑니다. 자, 계속 해보세요. 자, 덤벨이 수축을 할 때 밀어줄 때 덤벨이 살짝 돌아갑니다. 덤벨이 돌아간다라는 건, 자, 수축해 볼게요. 전완과 상완이 안쪽으로 말린다라는 얘기예요. 팔꿈치를 피는 게 아니라 손날로 저쪽 천장 위쪽을 밀어줍니다. 밀어주고 하나만 더. 오케이, 좋아요. 다시 해볼게요. 살짝만 보내세요. 늘릴 때 너무 딸려가니까 이걸 차라리 이렇게 쫙 버텨주세요. 그리고 그렇지, 밀면서 다시 이쪽으로 버텨주고 밀면서. 좋아요. 상완이 안쪽으로 쫙 말리면서 손날로 프레스 느낌이 납니다. 팔꿈치를 피는 게 아니에요. 하나만 더 해볼게요. 안 딸려가게 버텨주고 밀어주고. 오케이, 좋아요. 오히려 버텨줘야 돼요. 팔이 너무 뒤로 가버리면은 가동 범위가 줄어요. 그러니까 살짝 이쪽으로 버텨줬다가 밀면서, 그렇지. 대각선이 째려보면서 손날로 밀어주고, 자, 버텨서 가동 범위 쭉 늘어나게 해주고 수축해주고, 하나 더. 오케이, 좋아요. 자, 시작. 딸려가지 마세요. 가동 범위 줄니까 삼두가 많이 늘어나려면 너무 많이 딸려가면 안 돼요. 수직보다 뒤쪽으로만 살짝 누워있으면 돼요. 손 날로 밀어주고, 자, 하나 더. 제 손 요로 여기 보고 손 날로 미세요. 하나 더. 오케이.